당신의 밥상이 암을 키운다. 자연식 선택이 아니라 필수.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 파트너 자연약사 심재문이에요. 오늘은 우리가 매일 먹는 밥상이 건강을 망치고 병을 키우는 시한폭탄이 될 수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그냥 스쳐가는 정보가 아니라 여러분의 삶을 진짜로 바꿀 이야기예요. 충격적이겠지만 끝까지 보시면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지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건강을 지킬 준비되셨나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여러분, 육식이 정말 건강식일까요? 요즘 사람들이 좋아하는 소, 돼지, 오리, 장어 등과 같은 고기 반찬은 힘을 내고 성장을 돕는다고 알고 계시죠? 특히 아이들 밥상에는 꼭 고기 반찬이 올라와야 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이걸 너무 많이 먹고 있다는 거예요. 과유불급이란 말이 정확하네요. 예전에는 동물성 식품을 자주 먹을 수 없었어요. 어렸을 적에 부모님께서 자주 하시던 말씀이 고기는 1년에 두세 번? 명절이나 특별한 날이어야 맛볼 수 있었다라고 하셨던 기억이 나네요. 하지만 요즘은요, 매일 먹는 음식이 됐고요. 심지어 하루 세 끼 전부 동물성 음식이 들어가는 경우도 흔해요. 아침에 우유 한 잔, 점심에 고기 반찬, 저녁에 생선 구이. 저도 사실 20, 30대에는 고기 반찬이 없는 식사를 상상하지 못했죠. 여러분, 이게 다 우리 몸을 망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약국에서 봤던 실제 사례를 예로 들어볼게요. 초등학생 A군은 매일 아침 시리얼과 우유, 점심과 저녁에 고기 반찬을 기본으로 먹었어요. 처음에는 또래보다 큰 키와 체격을 자랑했는데요. 시간이 지나면서 체중이 급격히 늘어나 소아 비만 진단을 받았고요. 결국 혈압도 높아지고 활동성이 떨어지면서 체력까지 급격히 감소했죠. 또 다른 사례로 초등학생 B양은 매일 햄버거, 소시지 등 가공육을 즐겨 먹었어요. 이로 인해 12살에 고지혈증 진단을 받았고 지방간 초기 증상까지 보였어요. 이런 식습관이 어린 나이에 얼마나 큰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지 보여주는 충격적인 사례예요. 여러분, 아이들의 성장은 육식으로 빠르게만 하면 되는 게 아니고요. 건강하게 이루어져야 해요. 그렇지 않으면 병을 키우는 결과를 초래하게 돼요. 그런데 육식은 왜 문제일까요? 육식은 일단 단백질과 지방이 풍부해요. 적당히 먹으면 에너지를 보충할 수 있는데요. 문제는 사람들이 적당히 먹지 않는 것이죠. 육식을 너무 많이 섭취하면 소화하고 대사하는 과정에서 많은 독소와 노폐물이 생겨요. 우리 몸은 이 노폐물을 해독하거나 몸 밖으로 배출하는데요. 이 과정에서 간 기능이 약해서 해독이 잘 안 되거나 땀, 소변, 대변 등으로 배출이 잘 안되면 여러 증상이 나타날 수밖에 없어요. 가장 흔한 증상으로 발진, 가려움 등과 같은 피부 질환, 만성적인 변비, 설사 같은 증상이 생기고요. 이 과정에서 몸속 염증이 증가할 수밖에 없어서 결국 만성적인 문제가 발생하기 쉽죠. 결국 건강한 세포를 유지하는 데 방해가 되고요. 각종 질병의 원인이 되는 거예요. 육식하는 만큼 많이 섭취하는 게 하나 더 있죠? 바로 달콤함으로 유혹하는 설탕인데요. 우리가 피곤할 때 믹스커피 한 잔, 달콤한 초콜릿, 혹은 케이크 한 조각으로 기분을 달래보신 적 있으시죠? 당장은 에너지가 생기는 것 같지만 설탕은 몸에 큰 부담을 줘요. 설탕을 포함하는 탄수화물이 많은 음식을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요. 그런데 문제는 뭘까요? 이때 인슐린이 과도하게 분비되면서 몸이 혼란에 빠져요. 인슐린이 분비되면 혈당이 훅 떨어지는데요. 이때 저혈당 상태가 될 수 있어요. 저혈당증으로 인한 증상에는요. 배고픔과 손떨림, 초조함이 나타나요. 심하면 머리가 텅 빈 것 같고 집중이 안 되며 공황장애 같은 상태로 이어질 수도 있어요. 특히 아이들에게 이런 증상이 자주 나타나요. 밥 대신 과자를 먹거나 달콤한 음료를 마시다 보면 공부나 놀이에 집중하지 못하고 짜증을 내는 일이 많아지죠. 이 모든 게 설탕 섭취와 연관이 있어요. 설탕의 달콤함에 한번 빠지면 헤어나오기가 정말 어려워요. 설탕이나 과당 같은 탄수화물은 장 세포에도 손상을 줘요. 장에서 우리 몸에 좋은 유익균보다 유해균이 많아지면요. 장벽이 손상되고 장 누수 증후군 같은 문제가 생겨요. 이로 인해 소화되지 않은 노폐물이 몸속으로 들어오고 다양한 염증성 질환과 온갖 난치성 질병을 유발하게 돼요. 우리 몸이 스스로 회복할 시간을 가지지 못하고 병에 시달리는 거죠. 여러분, 이제는 자연식으로 돌아가야 할 때예요. 하지만 단순히 자연식이 좋다는 말로는 부족하죠. 왜냐하면 자연식은 단순한 식단의 변화가 아니라 우리 몸을 진정으로 회복시키고 활력을 되찾는 라이프스타일의 변화를 의미하거든요. 이제는 맛있는 건강을 찾는 시대예요. 자연식이 지루하고 맛없다는 고정관념은 이제 그만 버리세요. 자연이 우리에게 주는 선물인 자연식은 가공되지 않은 신선한 채소, 과일, 곡물, 견과류를 중심으로 해요. 이 음식들은 우리 몸에 자연이 준 에너지를 그대로 전달해요. 고기를 많이 먹었을 때 느껴지는 잘 소화되지 않는 불편함과는 달리 자연식은 가볍고 편안한 느낌을 줘요. 먹고 나서 바로 활동할 수 있는 에너지가 생기고 몸이 더 활력 넘치게 변하죠. 자연식은 섹시한 몸매를 만드는 데도 좋고요. 체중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도 좋아요. 불필요한 지방을 줄이고 필수 영양소를 공급하면서 몸의 밸런스를 맞춰줘요.
또한 피부에도 놀라운 변화를 가져다 주거든요. 동물성 지방과 설탕을 줄이면 피부 트러블이 줄어들고 탄력 있고 생기 넘치는 피부를 유지할 수 있어요. 자연식만 잘해도 꿀피부라는 이야기를 들을 수 있을 정도니까요. 건강한 식습관 하나로 더 아름답고 섹시한 모습을 가질 수 있는 거죠. 자연식은 장 건강에도 큰 도움을 주는데요. 가공되지 않은 채소와 과일은 장내 유익균을 증가시키고요. 장벽을 튼튼하게 만들어줘요. 장이 건강해지면 면역력도 자연스럽게 강화되죠. 면역력이 높아지면 감기 같은 감염병에도 잘 걸리지 않게 되고 만성 질환의 위험도 줄일 수 있어요. 자연식은 강력한 항염 효과를 가지고 있어요. 항산화제가 풍부한 채소와 과일은 체내의 염증을 줄여주고요. 염증으로 인한 각종 만성 질환의 발생 위험을 낮출 수 있어요. 특히 심혈관 질환, 당뇨, 그리고 관절염 같은 만성 질환 예방에 효과적이에요. 자연식은 단순히 몸만 건강하게 하는 게 아니에요. 마음의 건강에도 큰 영향을 주는데요. 육식과 탄수화물을 줄이고 자연식을 섭취하면 뇌의 기능이 안정되고 집중력이 높아져요. 불안하거나 초조한 기분이 줄어들고 마음이 편안해지면서 삶의 질이 높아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자연식 밥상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요? 처음부터 모든 끼니를 자연식으로 바꾸는 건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하루 한 끼부터 채소와 곡물 위주의 식사를 시도해보세요. 신선한 샐러드나 비빔밥 같은 메뉴로 시작해도 좋아요. 하루 한 끼가 쌓이면 어느새 몸이 더 가벼워지고 건강해진 걸 느끼게 될 거예요. 자연식을 실천하려면 좋은 재료를 고르는 게 중요해요. 시장이나 농장에서 직접 구입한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이용해 보세요. 가공되지 않은 재료일수록 우리 몸에 부담이 덜하고 더 많은 영양소를 제공하거든요. 자연식은 다양한 색깔의 음식을 포함해요. 빨간 토마토, 노란 파프리카, 초록 브로콜리 등 색깔이 다른 채소와 과일을 많이 먹으면 그만큼 다양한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하게 돼요. 음식이 알록달록할수록 눈으로도 즐거움을 느끼고 맛도 풍부해지죠. 자연식이 맛없을 거라는 편견은 이제 그만. 다양한 향신료와 허브를 활용하면 훨씬 맛있고 즐거운 식사를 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구운 채소에 올리브 오일과 로즈마리를 뿌리면 그 풍미가 훨씬 좋아져요. 건강하면서도 맛있는 요리로 식탁을 풍성하게 채워보세요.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건강은 우리가 매일 반복하는 작은 습관에서 시작돼요. 밥상에 올라가는 음식을 조금씩 바꾸는 것만으로도 큰 변화를 만들 수 있어요. 처음엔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점점 더 몸이 가벼워지고 건강을 되찾는 걸 느끼실 거예요. 여러분, 우리 몸은 정말 놀라운 회복력을 가지고 있어요. 잘못된 식습관을 바로잡고 자연에 가까운 음식을 선택해 보세요.
자연치유는 복잡하지 않아요. 내 몸을 믿고 자연의 힘을 믿는 것에서 출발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흥미롭고 실천 가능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돼요. 함께 건강한 삶을 만들어가요. 여러분, 사랑해요.